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보석 중 하나인 호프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는 아름다움뿐 아니라 오랜 역사와 신비로운 이야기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호프 다이아몬드는 17세기 인도의 골콘다 광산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발견 뒤에는 모험가이자 상인이었던 장 바티스트 타베르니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데요. 그는 이 아름다운 보석을 타베르니에 블루라고 붙이게 됩니다. 호프 다이아몬드는 프랑스의 루이 14세에게 팔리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왕실 보석 컬렉션의 일부가 된 다이아몬드. 루이 14세는 이 다이아몬드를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유명한 보석 세공사에게 의뢰하였습니다. 왕실의 결혼식이나 대관식 같은 중요한 순간마다 이 다이아몬드는 그 화려함과 권위를 더해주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 왕실 보석들이 약탈당하면서 이 다이아몬드 역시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왕실의 상징이었던 이 다이아몬드는 행방이 묘연해졌고 오랜 시간 동안 그 존재가 잊혀졌습니다. 이렇게 사라진 보석은 1812년 런던의 보석시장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냈는데, 이때 다이아몬드는 이전보다 작아진 상태였고 다시 세공된 흔적이 있었으며, 전문가들은 이 다이아몬드가 프랑스 왕실의 Blue Diamond of the Crown과 동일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헨리 필립 호프는 19세기 초 영국의 부유한 은행가이자 보석 수집가였는데 1839년 마침내 이를 구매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따서 호프 다이아몬드라고 명명하게 됩니다. 가문은 이 보석을 자랑스럽게 여겼으며 다양한 행사와 모임에서 이를 공개하며 그 가치를 널리 알렸습니다. 그러나 호프 가문은 1984년 발생한 대공황의 영향으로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호프 다이아몬드를 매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의 이블린 월시 맥린이라는 상속녀로 아버지가 금강 개발 사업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그녀는 18만 달러에 까르띠에로부터 호프 다이아몬드를 사들이게 됩니다. 그녀는 공공행사에서 이 다이아몬드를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 빈센트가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남편 에드워드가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등 사건이 이어지면서 이 다이아몬드의 저주가 확산되었습니다. 이 저주 이야기는 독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좋은 소재였기 때문에 언론은 이를 부각시켜 보도했습니다. 호프 다이아몬드를 소유한 많은 사람들 중 불운을 겪지 않은 사례도 있는데요. 현재 워싱턴 DC에 위치한 스미소니언 자연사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데, 박물관에 기증한 해리 윈스턴은 큰 불운을 겪지 않았죠. 특별한 전시 공간에 배치되어 있는데 이 다이아몬드는 45.52캐럿의 무게를 가지고 있으며 깊은 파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박물관은 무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워싱턴 DC에 가보실 수 있으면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보석이 유명해지려고 하면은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돼. 항상.
아,
항상 명품이나 명작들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결국에 디테일이 있어야 되고, 이런 히스토리가 없으면 명품 명작이 되지 않지.
그러니까 일부러 이야기를 만드는 거네. 음. 근데 원래 청색 다이아몬드는 안 비싸지 않아?
무색일수록 비싸지만 fancy 칼라, 무색을 이외한 fancy 칼라가 있으면 가격이 높지.
Fancy color가 뭐야?
Fancy 칼라. 다이아몬드는 이제 보통 무색을 평가를 하는데, 무색은 이제 황색기가 어느 정도 있느냐 없느냐를 차이를 보고 무색 다이아몬드를 더 고가로 평가를 해. 하지만 무색을 제외한 fancy 칼라, 색이 있는 다이아몬드는 더욱더 고가에, 무색 다이아몬드보다 더 희소성이 있어서 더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지.
그럼 황색 다이아몬드도 fancy color라고 할 수 있잖아.
황색 칼라가 fancy 칼라 이상의 비비드나 아주 선명한 옐로우가 있으면은 무색의 칼라보다 더 높게 가치 평가를 할 수가 있지.
실제로 보면 색이 진짜 이쁘겠다.
아주 파랗지.
사파이어보다.
사파이어보다 굴절률이 훨씬 높으니까 다이아몬드가 그 빛깔이 훨씬 더 아름답지. 색도 선명하고 진하고.
상상이 안,
나도 아직은 못 봤어.
상상이 안 가네.
그치.